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림페이퍼 design Tip&Talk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아이디어라이언스 Southeast Asia and Korea의 안혜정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디자이너를 위한 패키지 개발과 전략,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패키지 디자인과 브랜딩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캐나다 라이어슨 대학교의 박종훈 교수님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이어 패키지 디자인과 브랜딩에 대해서 강의해 주실 텐데요. 아, 그럼 먼저 전체적인 강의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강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강의 시작해 주시죠.
네, 오늘은 패키지 디자인과 브랜딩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강의 때 말씀드렸듯이 패키징의 여러 주요 기능 중 하나는 제품의 판매를 촉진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패키지 design 자체가 예술적으로 뛰어나고 또 창의적이더라도 담고 있는 제품에 대한 소비자의 구매, 구매 욕구를 끄는 데 실패한다거나 더 나아가 제품이나 브랜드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면 패키지 본연의 역할에 실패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패키지 디자인은 어, 순수 예술이 아니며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상업적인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소비자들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 매장 안에서 제품 구매 의사, 의사 결정을 내린다고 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매장에는 수많은 제품들이 함께 진열되어 있고 이 중 극히 일부만, 어, 소비자의 선택을 받고 또 구매로 이어지게 되죠. 때문에 잘 정리된 패키지 디자인은 매장 내 수십, 수백 개 제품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필수적인 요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패키지 디자인을 말없는 세일즈맨이라고 칭하는데요. 패키지는 일반적으로 구매 시점에서 말을 통해서 소비자를 설득할 수는 없지만 여러 디자인적인 요소를 통해서 소비자의 이목을 끌 수 있고 또 제품이나 브랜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소비자에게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소비자와의 신뢰를 쌓을 수 있는 매개체가 되는 매우 중요한 판촉 매체입니다. 패키징 관련해서 제가 매우 좋아하는 인용구가 있는데요. 어, 패키징은 극장이 될 수 있고 또 이야기를 만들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애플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가 한 말인데요. 어, 이처럼 패키지 디자인은 단순히 매대에서 개별 제품 하나의 판촉을 넘어서 소비자 경험과 만족도에 큰 영향을 주고 또한, 어, 이를 통해 브랜드의 스토리를 만들며 브랜드 이미지를 정립시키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카콜라를 떠올리시면 그 패키지와 관련된 여러 형태, 색상들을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코카콜라 유리병은, 어, 그 위에 제품 라벨이 없거나 또 만약, 어, 다른 제품 라벨이 혹시 붙어 있더라도 많은 소비자들이 코카콜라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을 만큼 너무나 유명한 패키지 디자인인 거죠.
거기에 특유의 빨간색 배경 그리고 흰색 타이포그래피 등이 어, 합쳐진다면 즉각적으로 코카콜라라는 제품 또 그 브랜드를 바로 떠올릴 수 있게 됩니다. 다른 예로 어, 방금 말씀드렸던 애플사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당장 애플 제품의 패키지를 어, 보고 있지 않더라도 애플사의 패키지에 대해서 쉽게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폰, 어, 맥북, 아이패드, 아이워치 등 매우 다양한 제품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많은 소비자들이 너무나 쉽게 어, 그 패키지 디자인의 전체적인 색상, 구성, 형태, 그리고 또한 질감까지 설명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참이슬이나 처음처럼과 같은 소주 제품들을 떠올려 보면 어, 우리가 지금 앞에서 당장 보고 있지 않더라도 간단하고 명확하게 포인트를 집어낼 수 있죠. 이처럼 우리가 패키지 디자인을 설계할 때는 개별 제품 하나의 일시적인 판촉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브랜딩 전략으로서의 패키징을 고려해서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이렇게 패키징을 통해서 브랜딩을 한다는 것이 어, 어느 정도 제품이 소비자들에게 노출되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즉각적인 결과를 체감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역사가 짧은 브랜드나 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한계들 때문에 제품의 패키지 디자인 시 일시적인 판촉을 넘어서는 브랜딩까지 고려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사실 예전에는 어, 신제품 브랜딩 관련해서 우리가 티비 광고와 같이 매우 전통적인 매체를 통해 제품을 노출시킨다거나 대규모 리테일 매장의 좋은 진열대에 제품을 대규모로 진열을 해서 제품을 노출시키는 방법 이외에는 어, 신제품 브랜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전통적인 채널에서는 아무래도 자본력이나 유통력이 있는 대형 브랜드들에게 어, 우선적으로 기회가 있었고, 스타트업이나 중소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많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소셜미디어의 발달로 인해서 예전보다는 보다 쉽고 다양하고 또 빠르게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이나 브랜드를 노출시킬 수 있는 환경이 돼서 스타트업이나 신규 브랜드들도 이러한 한계를 넘어서 예전보다는 좀 더 빠르게 성공적인 브랜딩을 하는 경우를 종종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명확한 브랜딩 전략만 있다면 예전과 비교해서 스타트업이나 중소 브랜드들도 충분히 본인들의 브랜드를 부각시킬 수 있는 여건이 되었다고 어, 생각하고 있고요. 또 여기에서 패키지 디자인의 브랜딩을 저, 처음부터 전략적으로 고려한다면 제품 하나의 일시적인 판촉뿐만이 아니라 브랜드 전체의 이미지를 확립하는데 패키지 디자인을 중요한 수단으로 어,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드 패키지의 요소에는 크게 구조적 요소, 시각적 요소, 그리고 촉각적 요소로 나눌 수 있는데 어, 먼저 구조적 요소에는 형태나 재료 등이 있겠고요. 시각적 요소에는 색, 로고, 타이포그래피, 질감, 어, 그리고 인쇄 후가공, 또 촉각적 요소에도 재료, 인쇄 후가공 등을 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추가한다면 청각적인 요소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과자 봉지를 구길 때라든지 다 먹은 맥주캔을 찌그러뜨릴 때 들을 수 있는 특유의 소리들이 있죠.
많은 소비자들이 어, 이러한 청각적인 기억을 통해서 또 다양한 재질의 패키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또한 문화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와인의 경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와인 패키지는 어, 라벨이 붙은 긴 유리병에 와인을 담고 또 콜크를 이용해서 막아놓은 형태죠. 물론 최근 들어 플라스틱이나 종이팩 와인, 그리고 콜크가 아닌 금속 마개들을, 어, 등을 사용하는 와인들도 많은데요. 사실 기능적인 것만 생각한다면 이러한 대체 포장재나 design이 유리병과 콜크라는 그 전통적인 와인 패키징 형식에 비해서 떨어진다고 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와인 패키지들이 가볍기도 하고 또 개봉이 편리한 이점도 있죠. 하지만 관습적으로 소비자들이, 특히 와인을 많이 소비하는 나라의 소비자들의 경우에는 기능적인 것보다 어, 와인은 전통적으로 유리병에 콜크마개로 막아져 있어야 좋은 와인이다 라는 인식이 있어서 현재도 고가의 와인의, 와인의 경우에는 대부분 어, 유리병의 콜크마개 형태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어떠한 제품군과 어, 연관된 문화적인 요소가 있는 경우에는 어, 디자이너들이 그러한 요소들을 반영을 해서 포장 재료를 선택하고 디자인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다양한 요소들을 조합해서 소비자의 관심을 끌 수도 있고 또 브랜드 가치에도 기여할 수 있는 패키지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이때 우리가 꼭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게슈탈트 심리학의 주요 이론인 전체는 부분의 합보다 크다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외모를 볼 때 종종 아, 저 사람은 느낌이 참 좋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이 말은 그 사람의 눈, 코, 입 또는 머리 스타일 등이 어떠한 어, 그런 특정, 특정한 부분의 형태가 잘생겼다 아니면 이쁘다 이런 뜻이 아닌 전체적으로 그냥 좋은 느낌을 받는다, 매력적이다 이런 뜻으로 어, 해석할 수 있죠. 즉 우리가 사람을 볼 때 몸의 특정 부분을 구분해서 아, 이 부분은 이렇다, 저 부분은 저렇다 평가하기보다는 보통 전체적인 조화를 본다는 것입니다. 사실 가족이나 아니면 정말 친한 친구들이 아닌 이상 대부분 어떤 사람들의 신체의 각각의 부분이 어떤 형태로 생겼는지 어, 관심을 기울이지도 않고 또 기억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 사람의 외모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호감이 있다, 아니었다 이런 정도로 기억하게 되죠. 또한 어떤 사람을 기억할 때 아, 그 눈이 예쁜 사람, 아니면 키가 큰 사람, 표정이 밝은 사람 등 그 사람의 많은 부분 중에 굉장히 단순한 몇 가지 특징으로 기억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신체의 한두 가지 특징이 두드러진 사람들을 좀 더 기억하기가 쉬, 쉬운 경향이 있죠. 이처럼 소비자들은 패키지를 볼 때 형태, 그래픽, 색상, 질감 등 이러한 많은 요소들을 개별적으로 구분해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구성이나 조화, 그리고 그 합으로 인식하고 또 평가합니다.
또한 여러 패키지 요소들 중 가장 특징적인 한두 가지만을 기억하고 싶어하는, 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패키지 디자인을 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점은 가장 특징적인 한두 가지 design 요소를 전략적으로 부각시키고 또 그 특징적인 요소들이 좀 더 쉽게 부각될 수 있도록 다른 부수적인 요소들을 잘 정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패키지 design 전략을 통해서 소비자들은 좀 더 쉽게 우리가 디자인한 패키지들을, 어, 매대에서 빠르게 인식하고 평가할 수 있으며 조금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프링글스 감자, 감자칩, 어, 유명한 제품이죠. 어, 이 경우에도 그 원통형 튜브라는 형태적인 단서, 맛을 나타내는 색상, 그리고 제품의 로고, 이렇게 몇 가지 단순한 요소의 조합만으로 소비자들에게 제품과 브랜드를 지속적으로 인식시켜, 어, 이러한 스토리를 만들어내게 되죠. 우리가 브랜드적인 측면에서 패키지를 설계할 때, 어, 우리는 감정적인 호소에 의지하기보다는, 어, 자세한 시장 조사와 소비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진-, 디자인의 전체적인 방향을 구성하고 그리고 세부 요소들을 결정해야 합니다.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사항들에는 먼저 뭐 타겟 시장의 크기, 그리고 공급망, 경쟁 제품의 패키지 design, 어, 또 사-, 타겟 소비자에 대한 정보들도 있겠고요. 또한 이를 바탕으로 우리 제품이 목표로 하는 포지셔닝이나 브랜딩 전략 등도 고려해야 되겠죠. 조금 더 시각 design 측면에서 중요한 점을 살펴보면 가장 먼저 패키지가 담을 제품이나 브랜드 메시지와의 연관성이 있는 포인트를 잘 뽑아내야 합니다. 제품별로 다양한 주요 메시지나 컨셉이 있겠지만 최근 여러 제품군에서 집중하고 있는 메시지를 보면 뭐 친환경성이라든지 미니멀리즘, 럭셔리, 최첨단, 그리고, 어, 또 역동성, 유머나 재치 이런 것들을, 어, 주요 메시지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패키지는, 어, 제품 그리고 그 브랜드의 첫 인상이기 때문에 특히 새로 출시되는 제품이나 신규 브랜드의 제품 경우에는, 어, 이러한 메시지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비자를 명확하게 설득하기 위해서 메시지는 단순할수록 좋으며 제품 특성이나 브랜드 특성과 관-, 반드시 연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제품이 위험한 화학약품이라면 좀 더 부드러운 메시지를 주기 위해 뭐 핑크나 파스텔 톤의 색상을 쓰는 거는 당장 소비자들의 눈에 띄기는 쉬워도 결국 소비자들을 설득하는 데는 무리가 있겠죠. 혹시나 처음에 이러한 메시지 설정이 처음부터 잘못된 방향으로 설정되거나 아니면 너무 복잡하게 설정이 된다면 제품 출시 이후에 수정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때는 제품의 전체적인 브랜딩 관리에 있어서 치명적인 손실을 초래하게 됩니다. 패키지 디자인의 일관성 그리고 연결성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하나의 제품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파생 상품이 출시되는 그런 브랜드 환경이라면 일관성이나 연결성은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할 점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패키지가 하나의 브랜드의 요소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소비자들에게 노출되어야 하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하나의 동일 브랜드 라인 상품 패키지들 간에 어, 서로 일관성이나 연결성이 없다면 이미 기존 제품 브랜딩에 투자한 시간과 비용을 신제품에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가 없겠죠. 또한 이렇게 일관적이지 않은 패키지들은 소비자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글로벌 생활 건강 제품 브랜드인 니베아의 경우에 소비자들이 니베아의 정체성을 가장 빨리 인식할 수 있는 요소는 파란색 원에 하얀색으로 새겨진 니베아 로고일 거예요. 이는 니베아에서 가장 먼저 출시된 로션 패키지에 사용된 파란색 원통형 캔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로션 이후에 샴푸나 린스 제품 등 그동안 수많은 신제품들이 어, 그 니베아라는 브랜드에서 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니베아 제품의 패키지 디자인도 이러한 파란색 그리고 원형적인 요소를 일관성 있게 포함하거나 아니면 재해석해서 연결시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품 특성상 원형 캔이 아닌 플라스틱 병에 담아야 하는 샴푸나 린스의 경우에도 병의 어깨 부분을 직선이 아닌 곡선으로 설계했다는 점이나 파란색과 흰색 계열의 색상을 지속적으로 적절하게 변형시켜 이용한다는 점, 그리고 로고를 가장 중심부에 위치하며 패키지 전면부에 여백을 많이 준다는 점 등이 기존 파란색 원통형 니베아 캔과 어, 굉장히 일관적이고 연결되는 메시지 그리고 design 스킴들을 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관성과 연결성을 주는 요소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소비자들이 특정 브랜드나 제품 패키지의 시각적인 요소에 기대하는 주요 단서가 뭔지 어, 이러한 것들을 패키지 design 전에 항상 체크하고 제품 출시 후에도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해야 합니다. 또한 브랜드 패키지 전략을 관리할 수 있는 브랜드별 룩북도 필수적이며 협력사와의 효율적인 소통을 위한 디지털 브랜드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패키지 인쇄 시 색상 관리에서 실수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색은 브랜드 패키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때문에 색을 관리할 수 있는 컬러 manage 시스템을 잘 구축을 해서 이를 통해 협력사 간의 원활한 소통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비자들의 눈에 쉽게 띄기 위해서는 어, 경쟁 제품과의 차별성과 독창성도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특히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의 신제품의 경우 이러한 차별성과 독창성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독창적인 패키징 design이라는 게 조금 전 이야기했던 design 요소 간 연결이나 조화와 구분되는 개념이 아니라 브랜드 메시지와 제품 형태, 특성 등을 어떻게 독창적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러한 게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독창성은 사실 디자이너 개개인의 창의성에 의해서 결정되는 부분들이 많은 게 사실이지만 패키지는 어디까지나 소비자들을 설득해야 하는 어, 철저하게 상업적인 design이기 때문에 꾸준한 시장 조사나 자료 분석 그리고 소비자 분석을 통해서도 충분히 독창적인 패키지를 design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트렌드에 민감한 제품군의 경우에는 현재 어떠한 트렌드가 소비자들에게 환영받는지 끊임없이 모니터링을 해서 패키징 design에 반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만 이러한 트렌드를 반영해서 기존 패키지의 redesign이 필요한 경우에는 정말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다양한 시각적, 형태적, 질감적 이러한 여러 요소들 중 세 가지 이상의 요소를 한 번에 변경하는 건 새로운 design이 트렌디한지 안 한지, 어, 더 예쁜지 안, 안, 안 예쁜지 이런 것과 관련 없이 매우 위험한 그런 전략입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redesign은 소비자들의 어, 혼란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브랜드의 정체성 전체에 어, 타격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패키지의 redesign을 고려하는 경우에는 한 번에 한 가지 요소만 변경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패키지는 단순히 시각 design 공모전을 위한 패키지 design이 아니라 소비자와 소통할 수 있는 패키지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소비자가 패키지의 어떠한 요소에 반응하는지 그리고 또 호감을 느끼는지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이 성공적인 브랜드 패키지 design을 위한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를 이해하기 위한 데이터를 얻어야 하는데요. 설문조사, 인터뷰, 어, 포커스 그룹 등 여러 전통적인 시장조사나 소비자 조사 방법 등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지만 조금 더 정량적인 소비자 행동 실험이나 조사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패키지의 시각적인 요소들에 대해 소비자들이 어떻게 자극을 받고 행동하는지 추적하고 분석할 수 있는 아이 트래킹과 같은 실험 방법이 있는데, 최근에는 가상, 가상현실에 구성된 매장의 패키지를 진열해서 아이 트래킹을 할 수 있는 어, 에스코사의 Studio Visualizer 같은 그런 프로그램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 기술적으로 완벽하지는 않지만 소비자들의 표정 분석을 통해서 감정을 분석하는 facial tracking, 그리고 뇌파 분석을 통해서 감정을 분석하는 뇌파 추적 등도 향후 더욱 디자이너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술이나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최근 들어 빅데이터도 패키지 design에 적용되는 사례들이 늘고 있는데 이러한 새로운 패키지 기술이나 트렌드 등은 다음번 강의에서 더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무림페이퍼 design Tip&Talk 디자이너를 위한 패키지 개발과 전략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패키징 디자인과 브랜딩이라는 강의 박종훈 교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 모두 재밌는 시간 되셨나요? 그럼 모두들 건강한 매일 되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